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시험에 들게 할 때도 있고 어려운 환경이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낙심될 때가 언제이십니까? 그것은 아마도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입니다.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무 응답이 없으면 낙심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평소에 안 하던 금식까지 합니다. 또 안 나오던 새벽 기도까지 나와서 정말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울부짖으며 기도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도는 응답이 잘 되고 내 기도의 응답이 안 될 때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가운데도 평상시보다 그 빨리 피로를 느끼고 빨리 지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체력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약할 때 힘을 낼 수도 없고 힘있게 무슨 일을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육적인 체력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영적인 체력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혼란과 시련을 맞닥뜨릴 때 우리는 어떻게 버티고 계십니까? 반복되는 고난과 좌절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이기며 또 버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기고 지는 것이 상관없이 이 모든 상황이 빨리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때 버텨내는 영혼의 힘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과부를 통해 우리는 오늘 이 믿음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고 살펴본 말씀은 끈질긴 기도에 관한 이야기로 많이 알려진 본문이기도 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다 보면 끝내 이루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 말씀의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 분명 끈질긴 기도의 중요성에 관해서 가르침을 주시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가르침의 본질은 단지 기도의 집요함이 우리 기도의 절대적인 조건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치 우리의 기도가 이를 악물고 끝까지 어떻게든 버티고 버티다 보면 내가 원하는 소원이 끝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정확한 의도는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오늘 본문 1절에서는 기도와 낙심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기도에만 국한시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8절 말씀에서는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확장시켜서 생각해 보면 단순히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를 살며 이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항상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고, 둘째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생겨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항상 기도할 수 있는 믿음, 그것이 응답을 받던 받지 않던 기다리라는 사인이 오던 그것과 상관없이 항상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믿음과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재판장과 과부입니다. 그런데 재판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무소불위의 사람입니다. 최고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입법과 사법, 행정 이 3권을 다 쥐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막강한 권력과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보다 더 큰 권한과 권력을 그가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재판장의 특징이 오늘 본문에 두 번이나 나옵니다. 재판장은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자기 주변에 무서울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 성경에서는 잠언 16장 5절의 말씀에서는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재판장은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을 무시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자기가 최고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이 재판장 같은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내 힘대로 내 뜻대로 행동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 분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주인은, 영원한 왕이요 재판장은 하나님이시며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불의한 그 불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이 재판장 외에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또 다른 사람 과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과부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재판장과 과부는 정말 반대와 반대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재판장이 힘이 있고 권력이 가장 큰 사람이라면 이 과부는 힘도 없고 권력도 없고 사회적으로 가장 약한 자로 소개되는 사람입니다. 과부는 단순히 남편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과부는 사회적 지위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남자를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아들까지 없으면 또는 딸만 있거나 자녀가 없으면 정말 사회적으로 지위가 하나도 없는 약자 중에 더 약자였습니다. 생존이 힘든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과부를 돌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과부는 사회적으로 약자였고 남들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의 관심도 도움도 받지 못한 채 살아가야 하는 가장 사회적인 약자였습니다. 그런 과부에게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원수에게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그 일이 어떠한 일인지는 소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크던 작던 어디에다가 하소연할 수도 없고 자기들을 도와줄 사람도 주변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도시에 이 재판장을 찾아갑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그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만나주지도 않고 이야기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는 시간이 나는 대로 끊임없이 이 재판장을 찾아가서 울부짖으며 이야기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4절과 5절의 말씀에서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과부는 재판장을 압박할 수 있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이 과부가 얼마나 끈질기게 찾아갔던지 이 재판장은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이 과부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또 찾아오겠지, 또 찾아오겠지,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재판장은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았다가는 계속해서 괴로움을 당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우리는 이 불의한 재판장과 이 과부의 관계를 우리는 기도에 연결시킵니다. 과부처럼 계속해서 떼를 쓰며 기도하면 하나님은 귀찮아서라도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우리는 이 말씀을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십니다. 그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분이십니다. 기도는 결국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마구 조르며 떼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떼를 쓰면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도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 영적으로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 이제 갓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와 자비를 내려주시고 베풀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엉터리 기도라고 할지라도 잘 들어주십니다. 왜냐? 잘 자라도록 믿음 안에 머물도록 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쩌면 내가 신앙생활 처음에 열심히 기도할 때는 모든 것이 다 응답받았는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 기도의 응답이 점점점 줄어드는 것 같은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잘못된 생각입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떼를 쓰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찾아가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그것은 그 상황에 따라서는 맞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100% 무조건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황을 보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때로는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린 어린 아이들에게 빨리 학교를 천천히 또 편하게 다니라고 자동차 키를 준다면 그것이 옳은 일이겠습니까? 아무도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위험한 일에 그 부탁한다고 그것을 보내주는 부모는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그 조르고 나에게 필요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기도가 우리를 신앙을 망가뜨리고 우리의 삶을 망가뜨린다면은 우리의 기도가 아무리 간절한 기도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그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기도를 그런 식으로 우리가 막 떼를 써서 조르니까 하나님이 어쩔 수 없어서 주시는 식으로 그렇게 기도해서 응답받는다면 우리의 영혼에는 별 큰 유익이 없다라는 겁니다. 시편 106편 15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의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잘못된 기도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지 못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왜 자기들이 요구한 것을 받았는데도 영혼이 풍성해지지 않고 쇠약해지는 것입니까? 왜 삶이 행복해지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괴롭게 되었겠습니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응답받는 내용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선물 자체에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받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제목에만 집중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제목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합니다. 내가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응답 받기는 받았는데 10개 중에 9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응답 받았는데 여러분 기뻐하십니까? 낙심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이 하나 못 받은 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이미 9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지 못하고 받지 못한 하나를 위해서 낙심한다라는 겁니다. 과연 기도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는 기도의 가장 대표적인 정의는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귐이고 친밀한 교제입니다. 한마디로 관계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 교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해주신 일에 감사하기도 하고 죄를 고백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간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이 본문에 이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보면서 하나님께 이 떼를 쓰며 귀찮게 해드려서라도 내가 원하는 바를 쟁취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하시고자 하시는 핵심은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뭐라고 결론을 내리십니까? 6절과 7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늘 부르짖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먼저 택하심을 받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택하신 자라는 말은 누구는 택하시고 누구는 택하지 않으신 것을 강조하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믿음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겁니다. 믿음은 믿는 대상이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사람을 믿다가 낭패 본 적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믿었다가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셨던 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많은 손해를 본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그러지 않을 거야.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어라고 말하지만 결국 그 사람들에게 당했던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보며 환경을 보면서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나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믿는다면 떼를 쓰기보다는 간절히 아뢰며 소망 가운데 기다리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나를 향하신 그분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의 기도에 때가 되면 응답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참고 견디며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자녀로 받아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께서 나를 분명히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기도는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를 마치시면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인자가 다시 오실 때 무엇을 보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을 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행동, 우리의 또 세상적인 치유, 환경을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을 향하신 믿음을 우리를 지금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심을 믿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도 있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서 말씀하는 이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믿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항상 대화하고 말씀드리며 낙심하지 않는 바로 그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운데 정말 장기적으로 기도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속히 응답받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해서 때로는 좌절하고 낙심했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기도의 제목들을 그냥 버리지 마시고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반드시 응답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드리는 믿음의 사람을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그저 자기 뜻대로만 되고 자기가 원하는 것만 되는 것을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바로 그런 그 믿음의 사람을 주님께서는 찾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인자가 올 때, 즉 마지막 날 세상에서 무엇을 보시겠다라고, 바로 믿음을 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자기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며 사는 사람을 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주인된 삶이 아니라, 내가 말로만 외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진심으로 고백하고 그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그 믿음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 말로만 하는 자가 아니라, 행동으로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다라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가 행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내가 그 길을 따라가는 자가 바로, 바로 복음을 고백하는 삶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여 주여 한다고 그것이 진짜 믿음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뭔가 행함이 있어야 구원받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주여 하지만 정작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많았고 또 앞으로도 많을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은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주여 주여 입으로만 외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내 뜻이나 내 시간표가 되어야 한다고 기도하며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과의 관계에 힘쓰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예수님이 오실 때 그런 믿음의 사람을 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가 세상에 살 동안 얼마나 잘 살았는지, 어떤 집에 살고 얼마나 재산을 많이 모으고 얼마나 높은 학력과 명예와 권력을 갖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재림에 오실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떤 믿음으로 살았냐를 우리에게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유명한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19세기 유명한 설교자였던 영국의 찰스 스펀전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0년 염려하는 것보다 10분 기도하는 것이 낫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신앙인에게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기도는 빼놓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그 기도를 향한 믿음의 대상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지 않고 하는 것은 결과는 매우 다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늘 기도의 자리를 그 어느 자리보다 귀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 끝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외면하거나 모른 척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위해 한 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쉬지도 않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의 무릎을 꿇고 기도의 손을 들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기도는 낙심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왜 낙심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나와서 주님을 바라보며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예배와 기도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이 자리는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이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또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주님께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